삼십사 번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주제가요, Educational Technology. 우리가 에듀테크라고 하는데 뭐 컴퓨터 기술이나 신기술들을 이용해서 교육에 활용하는 거죠. 그것에 대한 내용인데 아마 이천이십 년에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 이제 학교 환경에서 여러 가지 에듀테크를 사용한 것이 이 지문이 나오게 된 어떤 원인의 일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읽어보죠. Successful integration of an educational technology is marked. 자, 에듀테크의 성공적인 통합은 뭐로 표시되냐면 that technology being regarded by users as an unobtrusive. 자, 밑에 나와 있습니다. 방해가 되지 않는 facilitator of learning, instruction or performance. 자, 학습과 교수와 그 다음에 어떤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촉진자로서 사용자들에게 간주될 때, 그 기술이 간주될 때이다. 즉 우리가 컴퓨터 기술이나 여러 가지 기술들을 학습에 활용을 하는데 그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려면 학습자들이 얘가 학습에 그리고 수업하는데 좀 불편하고 방해가 되는 요소인지 아닌지라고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when으로 시작하는 문장 끝까지는 아니고요. element까지 한번 해석해 볼게요. 준비 시작. 자, 해석해 보면 when the focus shifts from the technology being used to the educational purpose that technology serves, then that technology becoming a comfortable and trusted element. 이 문장에서요, 저 when으로 시작하는 절의 구조를 파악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은데요. 우리가 shift라는 동사를 잘 보시면 돼요. 얘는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지만 그것의 판단은 여러분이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되는 거고요. shift가 나오면 from 그리고 to를 봐야 됩니다. 그죠? The technology being used가 하나의 명사구인 거예요. 사용되는 기술에서. 자, focus, 이 어떤 에듀테크에서 주안을 주는 것이요. 사용되는 기술에 초점을 맞춰주고 있었다면 그것에서 to the educational purpose that the technology serves, 그 기술이 제공하는 교육적 목적, 그 기술을 사용하는 교육적 목적으로 초점이 옮겨진다면 then the technology is becoming a comfortable and trusted element. 그 기술이 매우 편안하고 믿을 수 있는 요인이라고 믿을 수 있는 요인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죠? 아까 했던 말이 반복이 되는 거죠. 자, 빈칸 부분 봅시다. 여기는 보기가 좀 길어요. 그죠? As long as 뭐뭐 한다.
어, 자, in promoting learning, instruction and performance. 자, 그 학습, 교수 학습이라고 합시다. 자, 교수 학습을 촉진하는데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그죠? Then one ought not to. 자, 우리 잘 쓰지 않는, 많이 보지 않던 ought to가 나왔어요. ought to는 have to, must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not이 붙어 있어요. 그죠? 뭐뭐 하면 안 된다. Conclude that the technology has been successfully integrated. 자, 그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었다고 결론 내리면 안 된다. 뭐뭐라면 그 기술은 성공적으로 통합된 게 아니다. 보기 볼까요? 자, 보기는 지문들의 반, 지문에 반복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답만 보고 넘어갈게요. 이 번 The user's focus is on the technology itself rather than its use. 자, 유저의 포커스가 기술에 있을 때 그때는 완전히 통합됐다고 하면 안 된다. 그죠? 기술과 상관없이 그 기술이 그 serve 해야 되는 교육 내용에 포커스가 있어야 기술이 통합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이 번 답을 잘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